제가 모르고 이거를 <laughs> 끊어버렸어요. 저를 세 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합체시켜서 세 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베어링이 있을지도 궁금하지만 네, 안 됩니다. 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도, 으아, 이건 안 들어가는데 왜? 이게 왜 안 굴러가냐? 왜 안 굴러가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한 개를 놔줍니다. 그 다음에 를 놨으면 또 여기다 한 개를 놔줍니다. 이거 보기 전에요, 그 포켓몬 카드 새로운 이슈요. 제가 찍으니까요. 더 보시면 좋습니다. 포켓몬 카드에 관심 있는 분들은 보는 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왜 안 껴주냐? 뭐지? 끼워야 되는 그런 게 분리되어 있나? 아니네. 그냥 세 개를 하고 싶다. 이렇게 세 개를 껴줍니다. 세 개를 해도 이렇게 색깔이 되네요. 자, 예쁘네. 여러분, 근데 세 개로 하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 이상하지 않아? 너무 이거 뭐야? 너무 이상해. 다시 그러면 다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좀 진동이 있네요. 진동이 있네. 또 여기 끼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 되네. 진짜 왜 이렇게 한 거지? 한 곳만 빼고 한번 돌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갖게 될 줄이야. 아, 근데 돈 버린 것 같은데. 아니, fidget spinner 안에 이렇게 비싸다니. 네, 꼈습니다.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진동! 와, 진짜 진동! 와, 진동 울린다. 이쪽은 게임은 이제 진동 안 웁니다. 3개 아니면 6개. 따사. 크, 이거지.
너무 잘 눌러. 이게 6분에서 6분, 5분에서 6분 돌아간다고. 6분 돌아갈 것 같네. 잠깐만, 살살 돌려볼게요. 이거 봐봐요. <gasps> 살살 돌렸는데 이렇게 돌아가. 와우. 예, 세게! 세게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네. 이게 메탈 fidget spinner입니다. 메탈 fidget spinner. 옛날부터 이걸 꼭 갖고 싶었거든요. 드디어 갖게 되었네요. 이제 살다 살다 이런 것도 갖게 되고, 참. 아주 환상인도 살다 살다 이런 것도 갖게 되고요. 말이죠. 으아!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바로 fidget spinner. 자, 근데 이게 더 이렇게도 돌아가. 와우. 잘 멈추려고 그럴 때 어떤 점 꺼질까? 멈추려고 그럴 때 어떻게 한번 멈출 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기다릴만 하거든? 근데 이건 좀 너무 지루할 것 같은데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동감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멈추려고 지금 멈추려고 하고 있는데 멈추려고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습니다. 설마, 에, 설마, 와, 이거, 와, 꽉 조여주고, 양이 꽉 안 좋은 게 있네. 와. 아, 이래야지, 이래야지. 네. 여러분, 그리고 케이스도 완전히 다르답니다. 보이십니까? 차이? 차이가 너무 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아주 센스쟁이.